아, 요렇게 해서 지면 내가 못하는 건가?
근데 이게 더 재밌.
어, 그런 거지.
맞아, 맞아.
왜냐면 아까 준성 오빠
아까 준성
우리 다 계속 잘했거든.
잘 그러니까.
오빠 데리고 그러니까.
응. 준성 오빠랑 우리 잘 맞았거든.
그럼 나 미안하다.
맞아.
내가 하면 뭔가 질 것 같다. 일단 사과 먼저 시작하고 할게.
아, 진짜. 열심히 해라.
열심히 열심히나 할게.
일단 그럼 사과 거절하고 할게.
어.
일단 사과 거절이야.
힐러 할게.
같이 가자.
나는 메인이 아니야.
야,
를 알아. 아,
오.
오씨.
우와, 씨. 아, 씨, 한두 번.
미안해. 나 성수 죽이다가 못했다. 어? 아, 진짜 짧은데.
아, 진짜, 어?
어, good job, good job, good job.
오, 나이스.
네. 아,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쓴 건데.
어, 뭐야? 파라다.
어디? 와, 파라. 상수 오빠 파라였어.
성수 오빠 안 되면은 파라 하더라.
<laughs> 아니, 파라를 아까 잘했거든, 좀. 한 번 잘해가지고, 그것 때문에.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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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그것 때문에 그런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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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시만. 아이고.
에? 감히 날 끌어?
어머, 어머.
왜 날 끌어? 어?
아? 같이 가자.
오른쪽으로 가자.
가자, 앞으로 가자.
호그 잡자, 호그 잡자. 어, 뒤에 파라, 뒤에 파라.
호그부터 먼저 잡고.
와, 씨. 궁을 쓰냐?
고마워.
아, 나 졸라 멀어.
한 방이야, 한 방.
나 졸라 멀어. 미안해.
와, 씨, 대박이다. 야, 알겠어.
됐다. 어떡해.
야, 그냥 솔저로 바꿔. 파라 잡아.
아,
올 맥크리. 에이, 진짜 파라 막 쏘는데?
제발.
어. 왜 죽었어, 씨.
우리 팀 어딨어요?
6번. 아, 여기.
와!
여기, 여기, 여기.
알았어.
아씨.
슬픈데.
조심해.
파라 짤?
오, 나이스.
오, 힐이 엄청 잘 들어온다.
위에 맥크리 있는데. 위에 맥크리 프리 딜.
아씨, 위에 맥크리인 줄 몰랐네.
아,
나이스,
아싸, 궁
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먹었다.
대박, 대박. 위에, 야, 겐지 나오셨다.
이제 또 잘 됐다고 하는 거 봐라.
오, 뭐야 이거!
어디야?
아, 야, 나 그거 썼는데 이미. 안 돼. 야, 가자. 나가자. 나가자.
나 나가야겠다.
막 하다.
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우와!
하지 마. 맞지 마.
아이고.
맞지 마.
뒤로 빼자, 그러면. 뒤로 빼자.
야, 아, 잠깐만. 공 한번 뺄게.
뒤로 빨게. 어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써, 지금 써.
와줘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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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지금 써. 써버려, 써버려. 나이스. 두 명이면 개이득이야.
맞아. 야, 뒤에, 뒤에. 뭐, something.
우리 모여 있어야 돼.
우리 모여 있어야 돼, 이제.
어, 여기, 여기,
우리
야, 우리
여기.
어딨어?
여기 맥크리.
같이 막 좁은 데 있으면 안 돼. 메르시 오셨다.
뭐야?
아, 뭐야, 왜.
메르시.
<laughs> 뭐야, 이거?
뭐야, 방벽 뭐야?
<laughs> 야, 메르시 해주게 하자.
라인이 나왔어. 어, 잠깐만. 석양, 석양.
아, 이거.
어, 예.
난리야, 뭐야?
메르시 하게 해주자.
<laughs>
<laughs> 좀 구력이니?
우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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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잡아, 라인 잡아, 라인 잡아.
어, 야, 뒤에, 뒤에 겐지, 겐지, 얘들아. 너, 쟤리야, 네 뒤에 겐지.
여기 있다. 방에 있다.
강해. 어?
어딨냐? 겐지
야, 여기 라인 온다. 어, 여기, 여기.
야, 여기 라인 봐. 메르시부터 그냥 잘라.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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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겐지. 아우, 진짜.
아이고, 아이고.
나 죽었어.
어,
어, 죽었어, 죽었어. 궁 쓸 것 같은데. 아씨, 이게 라인 때문이야.
아, 쓰겠지.
쓴다, 쓴 각 본다, 각 본다. <laughs> 아니, 살아나왔다, 이제.
파라 뭐야, 진짜.
오빠.
아, 저거 승지형 거야. 조심해야 돼. 이거 파르시 알 건가 본데?
그런가 봐. 아니, 잘 몰라, 몰라.
진심?
내가 보기엔. 준서 오빠 잘 몰라. 아니, 창구 오빠.
너무 무시한.
아니.
와!
아이고, 방벽 너무 빨리 줬다.
야, 이거 일단은 라인.
어, 아니, 잠깐만.
안 되겠다, 안 돼.
우리 메르시 해도 됩니까?
아니, 나
<laughs>
랄랄랄랄.
오빠 몰라가지고 그런가 봐.
우리 메르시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, 우리. 괜찮아. 괜찮아, 할만해, 할만해.
잠깐만, 우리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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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2층에 있어. 어,
아이고. 왜 끝, 다 딸피. 아, 나 여기 이상한 데서
얘 잡자. 얘 방에 있는 애 잡자.
우리.
나이스. 오!
어.
나가자, 나가자. 불리해, 불리해.
망할. 오, 잘했다, 잘했다.
오, 망치도 저거 쓴 거야.
오, 망치요. 망치. <laughs>
아, 야, 아, 야.
목소리 너무 불쌍해.
죽여놓고 불쌍하대.
아니, 내가 앞에서 비벼가지고
어떡해. 어, 메이 왔다. <laughs> 메이 상세.
드디어 꺼냈다, 내.
어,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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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어.
아,
아씨, 벌써 따라잡혔어.
야, 이거 몰랐다. 이거 몰랐다. 이거 몰랐다.
와, 진짜 기분 좋았겠다.
그러니까 얼마나 좋았.
저거 파츠다.
아, 이걸 몰랐다.
맞아, 저거 파.
망령이 없었어.
야, 나 그거 떴다.
오, 뭐야.
이게
오빠 죽겠다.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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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두
와!
오.
명.
얘를 봐라. 어디 있냐, 애들?
한 방, 팔 한 방, 팔 한 방, 팔 한 방.
파라 어디냐?
뭐야 이거?
아니, 저기 어디 있어?
왜 저기 맥크리 있어, 맥크리 있어.
한 방.
한 방이야, 맥크리 한 방이야.
한 방인데, 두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명. 있어? 아, 감사해요.
오, 나는 얼른다, 얼른다. 오케이.
괜찮아.
아이고, 아이고, 지금 우리 못 나갔어.
오빠 버려.
날 버려? 오, 나이스.
와.
나이스.
아, 그러면 준성이 형만큼 한 걸로.
잘했어.
팀워크 좋아, 우리가.
맞아.
<laughs>
이렇게 같이 다녀야 돼.
아, 이거 진짜. 이거 우리.
아, 우리 진짜 너무 도란도란 잘 모여.
<laughs> 그러니까 잘못.
여성팀 뭐냐, 여성팀. <laughs> 너무 옛날 느낌인데.
여성.
심지어 띄어쓰기도 했어. 여성 띄고 팀.
여성.
<laughs>